힌트 같은 거 같은데, 어, 그러니까 사람 인자가 의미하는 뭐가 뭐, 무언가가 이거겠지. 어? 이 암호대로 이게 근데 이게 뭔지 모르겠네. 인화 뭐야 이게? <laughs> 어? 아, 참 한자 잘 모르는데. 어, 이거 뭐야? 이거는 일구 호? 호라고 읽어야 되나 이거? 금? 아, 금이구나. 일구금 맞나? 이거는 막 금, 금일구, 금일, 금일구? 금일구가 뭐야? 금일구 호자 맞는 것 같은데 이거? 이거 호자 맞죠? 아닌가? 금, 이, 이게 금자고. 금, 금일구호. 금일구호. 금일구호면 뭐야? 금일구호면은 오늘의 구호 이런 건가? 금일구호가 뭔 뜻이야? 그러니까 오늘의 금호. 아, 오늘의, 아, 오늘의 구호 이런 건가? 금일구호? 금일이면 오늘이잖아. 구호면은 뭔가 뭐, 하, 구호. 암구호 같은 건가? 왜냐면 여기 암호로 써있으니까. 금일구호, 금, 금일구호. 그러니까 금일의 암호. <laughs> 힌트에 한자가 웬 말이냐? 그러게요. 아, 이거 이런 것도 영어로 좀 해주지. 아, 참. 안 되는 한자 가지고 해보자. 자, 금일 구호, 금일의 암호 뭐 이런 거 같아. 그러니까 금일의 암호 이거. 그러면 이거는 뭐야? 이건 어제 암호야? 오늘 거는 세우고 내일 건, 내일 건 눕히는 건가? 아, 그러니까 이게 사람 인자에 해당하는 삼자 이게 분명히 이거란 말, 이 그림이야. 그죠? 사람 인이 삼, 삼 번이라고 하면은 이 그림 찾아봐. 이게 맞아. 이 그림 맞아. 이게 맞아. 이게 아까 사람 인자에 해당하는 그림이잖아. 이게 지금 꽂아놓은 게 내가. 그죠? 이게 맞는데 나머지는 모른다는 얘기지. 그러면은 봐봐. 하, 참. 내 하다 하다가 진짜 별의별 걸 다 하는구나 진짜. 이게 세 번째라면은 잠깐만 이게 하, 참. <laughs> 참나. 진짜 하다 하다가 별걸 다 한다 진짜. <laughs> 참. 아, 이걸 뭘.
본인이 어, 본인이 중국어 좀 할 줄 안다. 한자 좀 볼 줄 안다. 손. <laughs> 재능 기부한다는 생각으로 자기의 뭐 중국어 실력을 뽐낼 뽐내고 싶은 사람이나 뭐 한자 잘한다 이런 이런 분들, 예, 말씀하세요. 재능 기부 하시는 셈 치고 뭐 영어면은 대충 뭐 번역기나 뭐 돌려가면서 뭐 하겠는데 이거는 모르겠다. 가디언의 죽음. 귀신이 목 잘랐네. 어. 목 자른 건지 찌른 건지 모르겠네. 그러니까 아무튼간에 이, 이 집안에 귀신이 들어가지고 뭐 다 죽이는 거네 그냥. 저 귀신이 어디서 나온 건지는 모르겠는데. 어... 정 안 되겠으면 제가 또 공략을 보고 올게요. 근데 좀 걱정되는 게 아까도 얘기했는데 만약에 랜덤이면 게임을 시작할 때마다 랜덤이면 이게 골치 아파요 이거. 뭔 얘기인 줄 아시겠죠? 만약에 게임 할 때마다 이게 랜덤으로 바뀌는 거면은 진짜 골치 아프다 진짜. 자, 일단 찾아볼게요. 아, 참. 어, 보자. 돌려보고 있는데 일단은 어... 만약에 제가 이제 공략을 찾아보고 왔다가 하더라도 공략을 찾아보고 왔다 하더라도 이거는 못 외웠을 것 같아. 어. 뭔지 모르는 이, 이해가 안 가니까. 아까 그 암호에 오른쪽 줄이 아래 깔려 있는 거고 그걸 대입해서 왼쪽 걸 찾아서 꼽는 것 같은데 어... 깔려 있어야 한다고? 제 생각은 좀 틀린 게 그냥 꽂으면 돼, 꽂으면 끝나는 거 아니야 이거? 나는 그냥 깔려 있는 거는 둘째치고 그냥 꽂으면 끝나는 거 같은데. 네 개만 꽂으면 되는 거 같은데. 명이요? 아, 명이 오면 뭐 죽, 죽으면 할 수 없는 거지 뭐. 어. 지금 테이블에 깔려있는 네 개가 이건 아까 내가 깔아놓은 거예요 이거. 암호 종이의 오른쪽 줄이라고? 자, 보자잉. 자, 이거를 보자잉. 어떻게 이게 오른쪽 줄이야? 어떻게 오른쪽 줄이야? 딱 봐도 완전 틀린데?
어. 나 모르겠어. 나 뭐 이해, 이해가 안 가. 이게 리셋이 안 돼요. 어. 자, 찾았다. 어, 영상 찾았다. 영상 찾았는데 영상에서는 네 개만 꽂으면 끝이에요. 예. 영상에서는 바닥에 깔려있는 게 없고요. 빠, 까득, 아, 안 깔린 게 많고요. 어. 그 네 개만 꽂으면 끝이네. 네 개만 찾아가지고 꽂으면, 꽂으면 끝이에요. 근데 이게, 이게 맞을지 모르겠다. 이게 랜덤이면은 골치 아픈데 바닥에 안 깔아도 돼. 예. 바닥에 안 깔아도 될 것 같아요. 자, 보자. 이게 맞나? 일단은 <clears throat> 캡처를 해놨는데 이거에 맞나 모르겠다 이게. 자, 처음 게 잠깐만 이거고, 두 번째 게 어딨니? 비슷한 모양을 찾아야 되는데 십자가 모양이 어딨니? 십자가 모양. 아, 이거구나. 이게 십자가 모양. 아, 꽂혀 있어가지고 잘 안 보여가지고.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이거 나뭇잎. 그 다음에 이게 랜덤이면은 난리 나는데 진짜. 그 다음에가 보자. 이게 무슨 모양, 이게 잘 안 보이네 이거. 이건가? 아니네. 야, 큰일났다 이거. 랜덤이다. 랜덤이다 이거. 야, 씨, 큰일났다 이거. 아, 랜덤, 랜덤 같은데 이거. 랜덤 아닐 것 같다고? 지금 내가 지금 영상에 여신분이랑 똑같이 내가 꽂아, 꽂아 놓은 거거든요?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부터야, 이거. 이거, 이거고, 첫 번째 이거고, 두 번째가 이거. 똑같이 꽂은 거야, 내가 지금. 그리고 나뭇잎. 나뭇잎 꽂고, 그 다음에가 어디 갔어? 어, 이거, 이거. 야, 큰일 났다, 이거. 아, 참, 막혔다, 이거. 하... 예, 풀어보세요. 자, 자, 재능 기부 좀 하세요. 예. 하, 자기가 될 것 같아 이러면은 재능 기부 좀 하세요. 자, 보-, 그 암호에 대한 거는 이게 세 개가 다예요. 자, 누군가 제삼 단어를 표기하고 그 옆에 숫자 삼을 썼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사람 인자에 해당하는 게 삼 번이면은 나머지 일 번, 이 번, 뭐 사 번, 오 번 이게 순서가 있겠지 뭐가. 뭐 한글로 따지면은 뭐 가나다라 마바사, 영어로 따지면은 알파벳 A, B, C, D 이런 거 마냥 중국어도 그런 게 있을 거 아니야. 그죠? 아무튼간에 사람 인자가 세 번째래. 자, 그 다음. 자, 이게 구호, 금일 구호랑 뭐 그런 건데 이건 모르겠어. 이게 구, 구룡, 아, 모르겠다. 이거, 그 다음에 이거. 자, 그 다음에 이게 암구어문이야. 이게 금일 구호문. 이게 어젠가 이게? 모르겠고, 마지막 거, 마지막 거 도형. 제일 중요한 거. 근데 이게 이제 오른쪽 게 지워졌어요. 이게. 이게 소실되는 바람에 이게 뭔지를 몰라요, 이게. 어. 그치, 그치, 그쵸. 뭔 말인지 알겠죠? 예, 시문 순서대로. 예. 제 생각은 그거예요. 사람 인자가 세 번째라며. 근데, 그치, 그치, 그치. 코드가 너무 많지. 그러니까 이게 한자에 대해서 잘 알거나 중국어로 하시는 분들은 딱 보면은 알겠지. 어, 근데 우리 같은 한국 사람들은 못하지. 뭔 말인지 알겠지? 어? 우리는 지금 하나씩 대, 대조해가면서 해야 되니까. 스물네 개야? <laughs> 미치겠다. 탈의실 암호? 요거. 야, 이거 풀면은 오늘의 용자야, 용자. 어? 일단은 제가 또 다른 영상을 찾아가지고 좀 돌려보고 있어요. 근데 만약에 이것도 그림이 틀리면 랜덤이라는 거야, 이게 지금. 그럼 골치 아파요, 진짜. 근데 네 개만 꽂으면 되거든? 순서 맞춰가지고. 시문 이십사 개? 코드 이십사 개? 그러면은 경우의 수가 몇 개 나오는 거야, 그러면? <laughs> 아, 진짜? 진짜야? 어, 잠깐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스물세 개. 지어준 거 빼고 스물세 개. 코드 스물세 개에다가. 야, 뭐야, 이거. 스물세 개 맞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열. 하나, 아, 스물네 개네. 스물네 개. 아, 시문 이것도 잠깐만. 네 개에다가 여섯 개, 스물네 개. 이것도 스물네 개고. 그나마 요거, 요거, 요거 세, 이, 이, 삼. 그러니까 세 번째는 이게 맞는 거야?
잠깐만. 세 번째는 이게 맞는 거야, 그러면? 아니지. 사람 인자는 그냥 위치만 알려주는 거니까 사람 인자와는 관련이 없는 것 같은데? 한문 위치가 겹치는 것 같다고? 하... <laughs> 진짜 참. 이게 탈의실? 시문. 예. 예, 보세요, 보세요. 예. 음... 아, 잠깐만. 목말라. 아, 잠깐만. 아. 어, 보자. 이거를 인 이거를 어떻게 봐야 할지 모르겠다. 저는 일단은 영상 한번 돌려볼게요. 예. 영상 계속 돌려볼게. 어... 삼, 십, 십오, 이십이가 뭐야? 어? 삼, 십, 십오, 이십이가 뭐야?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돼? 자, 어떻게 하면 돼? 겹친다고? 자, 그러니까 설명 그거야? 자, 한자 이십, 스물네 개 있는 이거랑 신문에 있는 네 글자가 겹친다고? 진짜? 같은 게 있다고 이게? 일단은 사람 인자, 불화자랑 사람 인자랑 불화자랑 또 뭐야? 어? 요거 뭐야? 이, 이게 구자인가? 구자인가 이거? 구자 맞지 이거? 아닌가? 어? 요거랑 이건 뭐야? 아, 근데 이거 이렇게 놓고 보면은 아, 야, 진짜 퍼즐 지린다 진짜. 야, 개발자 미쳤니 너? <laughs> 이게 뭐니 개발자님. 개발자님 미쳤어요? 이게 뭐예요 이게? 아니면은 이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불화짜면 십이지. 십이면은 뭐야? 이게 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이거네. 첫 번째가 이거, 그 다음에 이거야? 아니, 둘 다 해봐. 오른쪽부터, 오른쪽부터인가 왼쪽, 왼쪽부터인가 둘 다 해보면 알겠죠. 어. 첫 번째, 두 번째 이게 이거 다음에 이거예요? 이거 다음에 이거 다음에. 아이씨, 잠깐만. 하, 보자. 이게 이래서 힘들어, 이래서. 자, 그 다음에 이거야? 하나, 둘. 근데 이거는, 이건 어제 암호고 이게 오늘 암호 아니야, 이게? 이게 오늘의 암호잖아, 이게. 근데 이걸 봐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난 이걸, 이걸 봐야 될 것 같은데. 이게 보면 한자가 금일 구호라고 써있잖아, 지금. 금일의 구호, 오늘의 구호. 이걸 봐야 되는 거 아닌가, 이거? 그러니까 사람 인은 그냥, 그냥 순서만 매겨준 거야. 사람 인자는 그냥 세 번째라고, 저게. 어, 그러니까 왼쪽이겠지, 그러니까 대충 보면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시작해라 그런 거 같은데, 내가 볼 때는. 그러면은 십오, 이십삼, 십일, 육. 십오가 뭐야? 자, 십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이거부터네. 자, 하나씩 매겨보자. 아, 잠깐만. 이거 한 번에 안 돼. 하나씩 안 돼. 되나? 하나, 하나 해놓고, 하나 해놓고, 하나씩, 하나씩 보면 안 되나? 꽂고. 된다. 오케이, 됐다. 자, 저거 맞지? 방금 전에 꽂은 거 맞지? 자, 자, 이거, 참, 한자를 잘 아시는 분들은 외우니까 금방 될 거야, 아마. 근데 우리는 그게 안 되니까. 그 다음에 이십삼 번. 여기가, 잠깐만, 여기가 십오였지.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거. 어, 이거. 자, 십자가 모양. 자, 이게, 이게 됐으면 좋겠다. 됐지. 그 다음에, 다행히 초기화가 안 돼, 다행이야. 그 다음에가, 자, 십일 번. 십일 번이면은 여기 아까 여기가 십오, 십사, 십삼, 십이, 십일 요거네. 단풍잎.
그 다음에 육 번. 육 번이면은 잠깐만. 아까 내가 했던 거랑 똑같은 거 아니야 이거 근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거잖아 이거. 아, 이게 틀린 거구나. 아까 나는 저걸 넣었거든. 저 어딨냐. 아까 나는 이걸 넣었거든. 바닥에 있는 거 이거. 근데 이게 아니네. <clears throat> 아유, 목, 목 나가네 오늘. <clears throat> 이거 아니네. 잠깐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거 이거 이거. 이거잖아 지금. 아, 목 아파. 아까 내가 이거 놨거든? 네 번째. 이게 아닌 거야. 이건가? 아닌데? 이 그림이 아닌가? 잠깐만. 토끼 오른쪽? 잠깐만. 그림 잘못 놓은 것 같은데 지금. 잠깐만 다시 놓자. 이거 맞지? 일 번, 일 번 이거 맞지? 일 번, 이 번이 십자가, 삼 번이 단풍잎, 사 번이 뭐야? 토끼가 뭐야? 토끼가 뭔데요? 토끼 오른 이거? 됐다. 맞다. 아이구야. 하... 풀긴 풀었네요. 예. 이해 안 가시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별거 아니고 이게 보니까 그러니까 사람 인자가 뭐냐면은 이 암호에서 순서야, 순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여기서부터 시작해라고. 순서야, 사람 인자가. 어? 뭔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거는 사람 인자는 별 의미 없는 거예요, 솔직히. 이게 중요한 거야, 이게. 그러니까 한자, 그러니까 한자대로 보면은 이게 금일의 암호, 이게 금일 구호. 그러니까 군대로 따지면은, 예, 군대, 군대로 따지면은 암구호, 예, 금일의 암구호, 이거는 어저께 암구호. 군대 갔다 온 사람들 아시잖아. 어? 손들어 움직이면 쏜다. 뭔지 알죠? 어, 그런 거, 그런 거야, 지금 이거. 어, 요거로 봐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인자가 세 번째니까. 자, 여기서 보면은, 자, 뭔지 아시겠죠? 아씨, 이걸 또 어떻게 대입해야 돼? <laughs> 아, 보시면은 여기에 겹치는 데가, 잠깐만, 아씨, 어떻게 봐야 돼? 이거 어떻게 설명해야 되는 거야, 이거? 하... 여기 있네. 이게 그, 그건가? 잠깐만. 자, 삼, 사, 이십. 이게, 이게 이십삼인가, 이게? 하나, 잠깐만. 일, 사.
이 이십삼이죠. 이렇게 세면은 이게 이십삼이고 이 옆, 옆에서부터 세가지고. 그러니까 사람 인자가 기준이야. 사람 인자가 세 번째라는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셋 이거. 스물세 번째 이거. 보이죠? 스물세 번째고. 맨 위에 이거, 이거는 뭐야? 어디 있어? 이거 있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이거 십오 번. 자, 그렇게 따지면은 십오, 이십삼, 또 몇 번이야? 어, 뭔지 아시겠죠, 이제? 십일, 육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그걸 이걸 또 어떻게 대입해야 되냐? 여기서부터 여기 대입해야 되냐, 여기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이렇게 이렇게 대입해야 되는 거야. 두 번을 대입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러니까 한마디로 따지면은 완전 이게 퍼즐이 퀴즈가 완전히 이거 너무 어렵다 이거죠. 예. 그러니까 사람 인자는 그냥 기준이다. 어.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되는지에 대한 기준이다. 이것만 알고 계시면 돼요. 예. 됐죠? 어렵네요. 빌어먹을. 이건 조금 너무했다 싶은 그런 거네요. 예. 자, 다행히 명의가 안, 안 와서 다행이지. 명의가 왔으면, 만약에 명의가 왔으면 난리 나는 거지, 여기. 뭔지 아시겠죠? 어? 명의 왔으면 난리 나는 거지, 여기. 자, 이거 뭐야? 초상화. 이거 들고 뭐 하라고? 자, 보자. 인물관계. 초상화가 여기 있네. 좋아하는 물건. 정양. 어, 정양, 하녀. 제가 이 정도 합니다. <laughs> 어, 차라리 그 얘기를 안 했으면은 좀 나을 뻔했네요. 예. 암튼간에 잘하셨네요. 예. 암튼간에 잘하셨네요. 예. 예, 사람이 좀 겸손도 할 줄 알아야 되는데 참, 예, 아쉽네요. <laughs> 자, 자, 암튼간에 고맙고요. 예, 진행할게요. 예. 자, <laughs> 자, 자, 문제 다 풀어놓고 이제, 그죠? 예, 필요 없으니까 이제 버리는 거지, 이제, 그죠? 어. <laughs> 아니고, 진짜 고마워요. 예. 자, 자, 뭘 보려다 말했지, 이거? 잠깐만. 자, 정양, 하녀, 갤러리에서 그림 가져오기, 초상화, 좋아하는 물건 초상화. 그러니까 초상화 가지고 이제 정양한테 가가지고 이제 그걸 해야 되는 거야. 근데 저번부터 느꼈지만은 뭐 강철님이나 티라미슈님 없으면은 퍼즐이 진행이 안 돼. 어, 두 분 중에 한 분은 계시는 게 좀 제가 방송하기가 좀 수월하네요. 예. 아니에요. 풀어주셔야지. 두 분 중에 한 분은 계셔야지 좀, 조금 수월해요, 내가. <laughs> 방송하기가. 아, 잠깐만. 자, 갤러리로 가야 돼, 갤러리.
<clears throat> 아, 근데 오늘 좀 목이 간다잉, 점점. 아, 목이 점점 쉬고 있어 오늘. 자, 열렸지? 자, 갤러리잖아 여기가. 여기가 갤러리예요. 한문으로 써있잖아. 이거 한문으로 갤러리예요. 맞죠? 갤러리 맞지? 읽어봐 이거. 갤러리 맞죠? 아, 아 이거 명의가 아니었네. 아까 나 따라다니던 애가 명의가 아니었네. 정향이었네. 아이고, 그래가지고 나를 미워했구나. 너구나. 명의가 아니었네. 정향이, 정향, 향아. 정향아. 정향아, 미안하다. 내 이름을 내가 잘못 불렀다. 일부러 그런 게 아니야. 정향아. 이름을 내가 잘못 불렀지, 내가. 잠깐만. 오빠, 명의가 누구야? 오빠, 명의가 누구냐고. 아, 아, 어, 꿈인가? 아, 꿈인가? 아, 꿈이네. 아, 잠깐만. 내가 세이브를 했나 근데? 잠깐만. 야, 내가 이름을 잘못 불러가지고 화가 나가지고 나를 그렇게 내, 나를 그렇게 따라다니는 거구나. 아, 세이브 안 했네. 아, 이건 이건 했고, 자, 이건 했고. 야, 이제 이제 명의라고 부르면 안 돼요. 명의가 아니, 쟤는 명의가 아니야. 정향이에요, 정향. 향아. <laughs> 향아, 미안하다. 지금이라도 내 사과를 받아주지 않을래? 우리 오늘부터 일 일 맞지? 이거 다시 해야 되네 이거. 아씨. 발소리 난다잉. 아, 세이브 안 해가지고. 아씨. 향아, 정향이, 정향, 정향아, 향아. 그래 그래 그래. 향아, 그래 그래 그래. 갔다잉. 자, 가서 가서 가서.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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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같이 가자 같이 같이. 또 오는 거야? 아, 또 온다고?
걸린 거야 지금? 걸린 거야 지금? 아니지. 걸린 거 아니지 지금. 다행이야. 이제 가라 좀. 이제 가라. 가자 가자 가자. 갔지. 또 오는데? 아 진짜 왜 저래? 야, <laughs> 진짜. 아니 이름 한번 잘못 불렀다고 지금 사람을, 아니 이름 한번 잘못 불렀다고 사람을 이렇게 어? 쥐잡듯이 잡나 이렇게 사람을? 향아, 우리 이런 사이였니? 오빠, 명희가 누구야? 오빠, 명희가 누구냐고. 아.